많은 사람들이 귀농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됩니까? 이런 질문을 하거든요. 여러분도 궁금하죠? 네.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몇 퍼센트나 성공한다고 생각하세요? 귀농해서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은 이웃 사람하고 잘 지내는 사람들이 성공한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딸기를 잘 키워놔 봐요. 농촌은 매일 일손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일시적으로만 부족한 거예요. 그런데 딸기를 상추를 아무리 잘 키워놔도 동네 사람들이 저 집은 일 가기 싫어. 그럼 수확 못해요. 왜? 로보트가 와서 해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웃하고의 관계를 잘 가져야 되는데 그러자면 겸손해야 돼요. 네. 한 분이 은행을 다니다 왔는데 이분이 아주 뭐 전혀 문제가 없는 분이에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아주 괜찮은 분이었는데 농촌 사회는 전혀 모르는 완전 도시 출신이었거든요. 마을 사람들이 무슨 자리가 있어서 거기서 술도 한잔하고 하는데 그날 술이 맥주였나 봐요. 근데 이분이 정말 악의 없이 한 소리가 막걸리 없습니까? 막걸리? 농촌은 막걸리 맛이에요. 이게 참 도시에서 은행 다닐 때 맥주살이라고 이렇게 하니까 마을 사람들이 우리도 맥주 마시거든. 근데 그 자리에서 얘기해주면 해명을 할 텐데 한 오 년 지나고 나서 알았어요. 오 년쯤 살다 보니까 그 마을에 친한 사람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음, 얘기를 해주더래요. 너 그때 그 얘기해서 그렇게 됐다. 예. 그러니까 이게 겸손한다고 해서 아, 내가 그냥 겸손해야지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 농촌 사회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겸손해질 수도 있어요. 어, 우리 또 제자 중에 한 명은 마찬가지로 은행을 다니다 온 사람이네요. 그런데 강원도 화천으로 귀농을 했는데요. 마을에서도 요즘 정부에서 이런저런 많이 사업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제안서, 뭐 응모서 이런 걸 써내야 되는데 지역의 농민분들이 바쁘잖아요. 그리고 컴퓨터로 이런 거 써내는 거에 익숙하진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은행에서 일하다 오신 분은 농사일은 익숙하지 않아도 매일 이런 것만 하다 왔잖아요. 그죠? 얼마나 잘하겠어요. 그래서 다른데 비용을 내고 용역을 주거나 그러지 않고 자기가 어, 이걸 써냈는데 됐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마을 사람들이 복덩이가 들어왔다, 우리 마을에. 예, 농사는 우리가 가르쳐 줄까요? 안 가르쳐 줄까요? 안 가르쳐 주더래요. 그렇게 했는데도 농사를 와서 그냥 져주더래요.
아셨죠? 네. 내가 어떻게 겸손하게 마을 사람들한테 다가설 수 있을 것인가? 어, 이런 궁리를 잘 하는 게 농촌 생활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귀농하기 전에는 사실은 농사기술이 굉장히 궁금하죠. 농사기술만 있으면 될 것 같죠. 근데 많은 귀농 선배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농사기술보다 보일러 수리하는 기술이 더 중요하대요. 네. 시골의 어르신들은 집집마다 보일러가 돼 있어요. 아이엠에프 이전에 자식들이 와서 아직도 불 때냐고 보일러로 다 바꿔줬거든요. 그런데 아이엠에프 오고 나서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기름값을 못 대주거든요. 그래서 불도 못 대거든요. 그게 전기장판 깔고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너무 추운 날은 보일러 한번 해야죠. 잘 돌아갈까요? 안 돌아갈까요? 그때 보일러 한두 번만 고쳐주면 농사를 가르쳐줄까요? 안 가르쳐줄까요? 안 가르쳐줘요. 어떻게 해줄까요? 지어줍니다. 네. 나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도저히 기존의 농민들만큼 농사기술을 따라갈 수 없어서 실패했다. 이런 귀농인을 저는 직접 만나본 적은 없어요. 너무 게으르거나 또는 과도한 욕심을 부렸거나, 나머지 대다수는 농촌 사회에 적응을 잘 못해서 실패하는 경우예요. 예.